이런 얘기 나옵니다. 세상에 보세요. 시청자 여러분 보세요. 스위스 망명설까지 나와요. 황태순 평론가님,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예. 아니 우선 저, 정유라가 무슨 정, 정치범입니까?
네. 네. 하하.
아니요, 망명하면 정치적 망명, 또 인권을 탄압당해서 망명 그런 건 있을 수가 있겠죠.
네. 네.
지금 보면은 정유라는 어머니 최순실이 그야말로 국정농단했고 기업들을 갖다 흔한 얘기로 보면은 뭐 강하게 압박해서 뭐죠, 속칭은 삥 뜯었다 그러죠.
네. 네.
그런 식으로 칠백칠십사억, 거기다 플러스 알파 어마어마한 이야기.
네.
거기에 수혜자로서 보면은 삼성 등과 보면은 한 이백삼십억 정도 사 년에 걸쳐서 단 한 사람 정유라를 위해서 지원하기로 했고 여러 가지.
네네.
제가 가장 경악했던 것은 최근에 보니까 그 돈을 받아갖고 결국 보면 강아지 배변 패드.
하하, 참네.
<laughs> 참. 자, 그랬던 정유라가 지금 보니까 아마 특검 같은 경우 바로 어제 그저께 밝혔죠.
네.
정유라를 갖다 체포영장을 발부해서 소환하겠다. 어, 특검이 강한 의지를 보이니까 스위스 망명 얘기가 나오는 게 보니까 이제 프랑크푸르트에 주 거주지가 있지 않습니까? 프랑크푸르트로 남서부 쪽으로 한 백오십 킬로미터, 한 시간 반 정도 거리에 보면은 이름이 좀 길어요.
네.
카를스루에라는 시가 있답니다.
아하.
그 카를스루에에서 지금 정유라가 지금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다는 거예요.
아하.
왜냐니까 그 카를스루에서 살짝 길만 건너면은 스위스라는 겁니다.
네.
뭐 여-, 영화 같은 거 보면 유럽 같은 경우는 사실은 사통팔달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네.
어딘지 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유라가 그야말로 좀 예, 독일 검찰이 뭐 강한 또 가-, 독일 검찰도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독일 검찰도 우리가 등등등의 절차를 거쳐서 어, 사법공조를 갖다 요청하게 되면은 체포해서 보내주겠다.
네.
뭐 그런 입장이다 보니까 좀 스위스 망명 얘기가 솔솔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하. 황 소장님, 이 얘기 오늘 제가 저희 뉴스파이터 팀하고 회의하기 전에 조간을 보면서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스위스 망명설. 이게 지금 될 법이나 한 얘기고, 그리고 지금 뭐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요. 우리 사법부, 그리고 검찰은 뭐 했는데, 물론 특검은 지금 체포영장 발부를 받았지만은 우리 사법부가 그동안 뭘 한 겁니까? 정유라한테 대체 뭘 한 거예요, 대체?
사십 일쯤 전에 제가 이 자리에서요.
네.
뭐라 했습니까? 스위스나 중립국에 망명에 갔을 가능성이 높다 했지 않습니까?
기억나요. 저 기억납니다. 네네.
근데 왜 검찰이 최, 최 정유라에 대해서 체포영장이나 수배나 범인인도 협조 요청을 안 하느냐.
네.
이 부분에 대해서 그때도 수없이 이야기했죠.
네.
정유라가 최순실 비리 사건의 뇌물죄를 입증하는데 결정적인 증인이라고 수도 없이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랬었죠. 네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검찰은 정유라를 갖다가 이렇게, 이렇게 체포하거나 이 독일과의 어떤 공조를 하기 위한 어떠한 일도 안 했습니다.
네. 네.
오히려 독일 검찰이 여러 번을 통해서 그 왜 한국에서 우리가 공조할 수 있다고 하는데도 그런 부분에 대한 연락이 오지 않느냐라고 안타까워하는 모습이 여러 번 노출됐죠.
네. 그랬었죠. 네.
그런 부분을 보면요. 정유라의 어떤 수사는 결국은 특정 대기업에 대한 수사와 연결되면서 이 사건이 박 대통령의 그 뇌물 수사로 직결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갖다가 의도적으로 회피했다.
아하. 네. 네.
그런 어떤 부분에서 봤을 때 초기 단계에서 최순실이 귀국한 직후에 어쨌든 검찰이 정유라를 얼굴을 공개하고 또 지명 수배하고 체포영장을 발부하고 독일에 이렇게 넘겨달라고 요구하고 정유라에 관한 돈 세탁 부분을 이렇게 좀 조사해달라 했으면 일이 지금 같지는 않을 거다.
네. 네.
근데 어제 오늘 나오는 보도를 한번 보세요.
아하.
오백 개의 페이퍼 컴퍼니. 그때 제가 국내외에 수백 개의 페이퍼 컴퍼니가 있을 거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셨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오백 개의 페이퍼 컴퍼니가 있고 또 유럽에.
네.
그래서 적게는 팔천억, 많게는 이제 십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하. 네.
그러니까 저걸 갖다가 끄집어내서 수사하기 시작하면 실타래처럼 이렇게 굴러갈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의도적으로 저 부분에 대해서 수사를 하지 않았다.
네. 음흠. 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왜 아무도 비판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근데요. 먼저 김 변호사님 먼저 갔다가 올게요.
네네. 네.
그 어떤 일에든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김 변호사님.
네.
스위스 망명 타진설, 물론 타진설이긴 합니다만 스위스로 망명하겠다. 그 이유, 목적, 의도, 배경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이게 국민들, 뭐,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람들 생각에 스위스는 망명을 쉽게 받아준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국민들한테도 뭐 스위스 같은 경우 하면 중립국이고 복지가 굉장히 잘 되어 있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스위스에서는 뭐 정치범이라든지 뭐 유럽에 뭐 들어오는 난민들이 많이 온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사실은 스위스 같은 경우가 오히려 망명을 잘 받아주질 않습니다.
네. 뭐 중립국이에요, 중립국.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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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예, 이천십삼 년도에 난민법이 강화돼가지고 오히려 난민 입국 심사를 굉장히 강화했고 그다음에 들어오는 난민들에 대해서 뭔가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십팔 개월까지 그 현장에서 구금할 수 있는 그렇게까지 강화가 됐습니다.
아하. 와, 그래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뭐 계속 이제 뭐 아이에스 때문에 뭐 이쪽 중동 국가에서 넘어오는 난민들이 있는데 제일 난민들이 많이 넘어오는 구-, 곳이 바로 스위스와 이탈리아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스위스 국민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그 하루에 수백 명씩 들어오는 난민 자체가 부담이 돼서 난민 심사 자체를 굉장히 까다롭게 했습니다.
어. 네. 아하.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정유라 씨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생각했을 때는 스위스가 뭐 일반적인 어떤 정치 난민이나 어떤 아이에스나 이런 어떤 피해자들을 잘 받아준다라는 상식 때문에 본인이 본인도 받아줄 것이다라는 이런 생각을 하지만 최근래에는 오히려 난민 입국 심사나 이런 것이 까다로워졌기 때문에 특히 정유라 씨 같은 경우에는 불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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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 일단은, 일단은 다행입니다.
예.
왜냐하면 김 변호사님 말씀드리니까 일단은 다행이라는 생각 드는데, 근데 혹시 모르는 거예요. 일 퍼센트 가능성 무시할 수 없으니까. 근데 김성완 평론가님, 분통 터져요.
네.
정유라라는 사람이 이런 짓을 하고 있다는 게 정 분통 터집니다, 진짜.
네, 맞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망명을, 그러니까 그 어딘가로 도피하려고 하는 시도를 하고 있다고 하는 그 메시지가 일단 중요할 것 같아요.
아하, 네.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망명을 제가 볼 땐 스위스에서 받아줄 것 같지도 않아요.
아하.
이런 문제로 얽혀있는 사람의 망명 신청을 스위스가 받아줄 경우에 굉장히 부담스러운 일이 될 수밖에 없으니까요.
아, 네.
그 이건 외교적인 문제가 나중에 될 수도 있고.
네.
그래서 아마 그 이 얘기의 핵심, 첩보의 핵심은 이 정유라가 어디든 자꾸 도망가려고 시도하고 있다. 이런 어떤 메시지를 우리가 좀 받아들이는 게 일단은 맞다.
아하.
그렇게 보이고요.
네.
그러니까 현재 거꾸로 얘기하면은 정유라는 어디 도망가지 못하고 있다.
아하.
이런 메시지로도 해석할 수 있잖아요.
거꾸로 얘기하면 아하, 네.
예. 그러니까 얼마든지 추적을 하려고 마음만 먹으면 추적할 수 있는 상태, 그 범주 내에 포함돼 있다, 지금.
네. 네.
그러니까 빨리 대처를 하면 정유라를 언제든 데리고 올 수 있는 상태이기도 하다라고 해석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하. 네. 황태순 평론가님.
예.
아마 시청자분들이나 국민분들이 보실 때는 이거 분명히 누군가한테 조력을 받고 있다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사실 이경재 변호사일 수도 있어요. 그, 그, 그 가능성 무시할 수 없어요.
아, 그렇죠. 아유, 아니 최근까지만 해도 이경재 변호사가 보면 정유라 씨에 대해서는 아 가서 뭐 올 수도 있다는 듯이 얘기하다 또 최근에 싹 말이 바뀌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분명한 사실은 이경재 변호사는 정유라하고 어떠한 형태로든지 연락이 된다는 것을 방증하고 있죠.
아하, 그러네요.
어, 그렇죠. 그러나 뭐 물론 뭐 이경재 변호사 입장에서는 어떤 의뢰인에 대해서는 또 비밀을 갖다가 이제 유지하려 들 테니까 이 얘기, 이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만은 그래요. 지금 보면은 우리가 정유라에 대해서 정유라 반드시 와야 된다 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뭘까요?
올해, 올해, 올해 이천십육 년의 말 중에 말이 뭘까요?
말 중에 말.
아, 이게 이, 이 타는 말 말고
아, 타는 말 말고 진짜 이 사람이 내뱉은 말.
말 중에 말은 실력이야.
아, 돈도 실력이다. 아, 그 얘기, 아하.
돈도 실력이다. 이 돈도 실력이다 하는 부분에서 그야말로 좌절하고 있는 젊은이들은 정말 좌절했고, 그다음에 또 그 돈도 실력이다.
네네. 그러네요. 맞아요.
한마디로 가로 열고 가로 닫고 니네 부모를 원망해라 하는 순간 그 이십 대, 십 대, 이십 대 그 아이, 자식들을 갖고 있는 저희 같은 뭐 오십 대 이, 이 사람들 또한 좌절합니다.
맞아요. 아, 그러네요. 네.
나는 뭐 했나?
음흠.
애 승마 못 시키고.
아,
그래서 국민들을 가장 좌절케 만든 것이 정유라죠.
유라다.
그러면 정유라에 대해서 어쨌든 우리가 사법에 정의의 칼, 정의의 어떤 심판을 내려야만이 조금 우리가 좀 순치되지 않겠습니까?
아하.
그런 측면도 있고 또 하나는 더 중요한 것은 최순실이 지금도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맞아요.
뭐 몇 가지를 제외하고 거의 입을 다물고 있거든요. 그러면 결국 조금 수사 기법상도 결국 자식을 통해서 때로는 그 입을 꼭 다물고 있는 그야말로 몸 최순실, 게이트의 최순실이 입을 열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아하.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정유라를 갖다가 우리가 소환해서 수사를 해야 됩니다.
아하. 그러면 황 소장님, 정유라를 만약에 데려오는 게 최순실을 압박하는 요인이 될 수는 있는 거예요?
네. 압박하는 요인이 될 수 있고요. 제가 전에도 이야기를 했는데 아직 어리고요.
네. 네.
또 세상 물정도 잘 모르기 때문에 이 특검이 수사를 하기가 가장 편한 대상입니다.
아하. 아, 그래요?
검찰이 만약에 정유라를 처음에 귀국시켜서 조사를 했더라면 이 삼성과 관련되는 어떤 진상, 뇌물의 진상에 대해서 지금 훨씬 더 가까이 접근했을 수도 있고요.
네. 하하.
뭐 저렇게 경험도 별로 없고 뭐 이 자기 세계에 빠져 있는 어린애들 같은 경우에는 조사를 해서 자백을 받기가 굉장히 쉽죠.
하하.
근데 지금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 봐야 될 부분은요.
네.
지금 단지 국정농단 사건에서 최순실 일가가 오래 전부터, 그러니까 뭐 몇십 년 전부터 독일을 근거지로 해서 유럽 전역에 요즘은 룩셈부르크라든지 리히텐슈타인이라든지 유럽의 조그마한 나라들은 조세 도피처로 실제로 그 나라의 수입을 거의 얻어가는 이런 나라들이 많습니다.
네. 아, 그래요? 어허.
그런 나라들에다가 그 저기 뭡니까 이 일종의 페이퍼 컴퍼니를 만들어 놓고 한국에서 돈을 빼서 일 차로는 뭐 독일에 갔다가 거기서 다시 세탁해서 지금 유럽 전역으로 퍼뜨리는 부분에 지금 수조원 이야기까지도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사건의 기본적인 규모가 어마어마할 수도 있다. 매우 오래된 이야기하고 연결될 수도 있다.
네. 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요. 지금 단지 무슨 뭐 미르 재단으로 해서 돈 매덕 받았거나 말 타는데 몇 조 받아, 매덕 받았거나 이런 문제를 넘어서서 조 단위가 넘어가는 큰 그림이 될 수도 있다. 그렇다면 이 부분이 도대체 이 박근혜 정권의 어떤 전체적인 도덕성과 연결될 수도 있는 심각한 단계에 와 있다고 봅니다.
아, 네. 네. 아하. 네.
지금 독일 검찰은요, 역대 유럽에서 벌어진 최대의 이 조세 그 도피 자금 세탁건이다라고도 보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아하. 지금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저 영상 지금 시청자분들 보시잖아요. 아, 삼, 삼십억짜리인가요?
저기 삼십억짜리, 삼십억짜리, 삼십억짜리 말,
삼성이 제공한,
이십억, 이십억, 십억 그렇죠, 말이.
예, 삼십, 그런가요?
그
하여튼,
예, 두 마리 샀잖아요.
삼성이 제공한 삼십억짜리 말이랍니다.
아, 아, 대략 그러니까 한 삼십억, 그러니까요.
아마 저 이 연습장도 정유라 개인을 위해서 지었을 거예요.
그, 아, 저 삼성의 어떤 그 밑에 계열사, 계, 계열사가 아니지 협, 협력사, 협력, 이 협력업체에서 지어줬다고 초기에 보도가 된 바가 있죠.
네네. 네네. 아, 협력업체? 네. 저 보세요. 정유라가 말 타면서 이랬어요. 승마공주. 아하, 우리 승마공주 정유라가 말 타면서 이런 생각했을 거예요. 아하, 잘 샀네. 음, 좋은 말 샀네. 이렇게 했을 거예요. 그런데 김성완 평론가님, 오늘 경향신문 보도 보면서 또 한 번 기함을 했습니다.
네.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아주 활보를 하고 있다. 그러면서 저 보세요. 저 사진까지 독일에 계신 분이 직접 찍어서 제공을 했고, 보세요. 잘 보세요. 그런데 정유라가 가운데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저 차량의 가운데 자리에 앉아 있어요. 그렇다면 그 말은 독일에서 보세요. 이겁니다.
데이비드 윤 동생, 데이비드 윤 두 사람이 여전히 조력자로, 특검은 조력자 처벌하겠다 했는데 여전히 조력자가 있다는 증거. 왜냐하면 저 찍으신 교민분은 누가 타는지 뻔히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이규철 특검보가 얘기를 했잖아요.
네.
정유라 도피를 도우면 형사처벌하겠다. 이렇게 경고의 메시지를 보냈는데 아마 저런 상황을 완전히 파악하지는 못했었더라도 누군가 도와주고 있다.
네.
이런 아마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경고를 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그렇죠. 네.
이게 이 사진이 찍힌 게 여드레 전인 지난 십오일 날입니다.
아하.
지난 십오일, 이게 프랑크푸르트라고 하면 이제 우리가 그 금융 중심지라고도 알려져 있고 또 그 중에서 제일 중심지에 바로 저 차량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아하.
거기에 명품 매장도 막 즐비한 이런 곳이라고 하는데요.
아하.
교민의 눈에 정유라 씨하고 데이비드 윤, 그러니까 지금 독일의 여러 그 차명 회사들을 설립을 하고 그 회사들을 관리를 해온 사람으로 지목되는 최순실 씨의 조력자라고 볼 수 있는 사람인데요.
네. 네.
이 데이비드 윤 형제와 그다음에 신원을 알 수 없는 남자 두 명, 그리고 정유라까지 해서 다섯 명이 비엠더블유 차량에 타고 있었다.
네. 네.
그걸 이제 교포가 발견을 하고 이제 찍어서 제보를 한 건데요.
네.
그 차량 등록지를 보면은 비덱스포츠라고 하고 이 우리가 그동안에 많이 알려져 있던 곳이잖아요.
네. 네네.
삼성이 돈을 넣어준 곳이라고도 하는 그 비덱스포츠가 있는 곳에 그 지역에 차량이 등록돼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다고 합니다.
네네. 아하.
그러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정유라가 독일의 그 범주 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원래 그 저 숙박업소를 샀다, 샀다던가 비덱스포츠가 있는 곳이라든가 이 주변에서 계속 이렇게 맴돌면서 누군가 보호를 받으면서 생활하고 있다.
네. 네.
이런 사실이 지금도 이제 확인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네. 김 변호사님,
네.
대한민국은 지금 최순실 게이트로 난리가 나고 있는데 이 철딱서니가 없는 정유라라는 사람은 비엠더블유 타고 활보를 하고 있어요, 지금.
기가 막힌 일입니다. 지금 이제 저쪽에 지금 아마 저 근처에 괴테 광장이라고 있답니다.
네. 아하.
그 괴테 광장이 다른 걸로 유명한 게 아니라 명품, 굉장히 유명한 유럽의 명품들을 모아놓은 거리라고 합니다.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뭐 <clears throat> 지금 목격자 제보에 따르면 뭐 이제 뭐 얼마나 뭐 쇼핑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쇼핑한 것까지는 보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뭔가 이렇게 물건을 차량에 실어 나르는 쇼핑백 같은 것을 그런 것을 봤다라고 하니까 그 지역이나 이런 것을 비추어 봤을 때 좀 명품 쇼핑을 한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생각을 당연히 해보게 된 겁니다.
하하, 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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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네.
근데 지금 상황은 우리나라는 지금 완전히 절단 날 수 있을 정도로 난리가 나 있는 상황인데 본인은 저 안에서 저렇게 뭔가 돌아다니면서 프랑크푸르트를 활개하면서 한다는 것 자체가 좀 국민의 분노를 더 자아나게 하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네.
제 생각에는 지금 이 스위스 망명설이 이렇게 나오는 게 아마도 지금 체포영장이 발부된 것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하.
지금 우리나라 지금 검찰과 독일의 검찰이 굉장히 협력, 그 이 정유라 씨 수사와 관련된 협력을 굉장히 긴밀하게 하고 있습니다. 체포영장이 발부가 되면 법, 이제 검찰에서는 법무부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이걸 번역한 다음에 외교부를 통해서 독일의 체포영장 인도, 범죄인 인도 요청을 하게 됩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 지금 금명간에 정유라 씨는 독일 검찰에 의해서 체포가 된 다음에 우리나라로 송환이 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아마도 그걸 좀 피하기 위해서 스위스든 어디든 다른 어떤 제삼국의 어떤 중립국으로 또 가려고 하는 어떤 그런 계획이 있는 게 아닌가 좀 생각이 듭니다.
네. 아하. 네. 네. 황태순 평론가님.
예.
아, 우리 시청자분들과 국민분들이 이 방송 보시면서 분통 터지셔가지고 혹시 채널 돌릴까 봐 저 걱정되는 게 정유라 얘기 들으면서 드는 생각이 그거예요. 이렇게 나라를 절단 내놓고 자기는 독일에서 글쎄요, 명품백을 사고 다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조력자 데이비드 윤 씨 형제 조력자, 조력을 받으면서 떵떵거리고 살면서 분명히 이경재 변호사랑 통화했을 거예요.
저는 그렇, 그렇다고 봐요.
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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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유라. 제가 첩보 영화를 너무 마, 많이 봤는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 국정원 이런 정보기관들이 정유라가 어딘지 모르겠습니까? 모를 것 같아요? 아니, 저 모른다면 더 바보 아니에요?
이 특검에서 모른다고 그러는데요.
네.
저 아까 현지 교민분들한테 꼭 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왜냐하니까 독일 검찰도 지금 보면 본격적으로 아마 이제 신병 확보에, 신병 확보를 위해서 정보를 모을 겁니다.
네.
저런 게 있으면요.
네.
독일 검찰에 우선 우리나라 검찰이 거기 잡아올 수는 없잖아요.
네.
독일 검찰을 통해서 우리가 잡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희한테 제보해 주시는 것도 감사한 일입니다만은 독일 검찰에다가 그때그때 바로바로 제보를 해주세요. 결국 보면, 결국 보면은 주변에 많은 사람들, 그렇다고 뭐 독일의 검찰이나 경찰이 정유라 잡기 위해서 그야말로 눈에 불을 켜고 다니지는 않을 거예요.
아하. 네. 아하, 네.
그렇다면 결국 특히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서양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 보면 그 사람이 그 사람 같아요.
아, 그래요?
우리도 반대죠. 우리도 보면은 서양 사람들하고 잘 구별 못해요.
아, 그러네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은 우리나라 사람은 바로 압니다.
아하.
바로 구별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그 교민분들이 저와 같은 그런 뭐 아까 사진 같은 것도 줬고 이런 부분들을 독일에 사시는 교민분들이 독일 검찰에 계속 제보를 해주세요.
네.
그러면 계속 그야말로 이렇게 포위망이 좁혀오면 결국 갈 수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앞서 우리 김남국 변호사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뭐 스위스 가려도 생각만큼 쉬운 거 아니거든요.
네.
그러니까 주, 이 교민분들이 눈에 불을 켜고 그야말로 이렇게 이렇게 좀 포위망을 좁혀 나가는 가운데 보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체포영장 발부해서 그거 독일에 보내고 등등등 한 한 달 정도 시간이 걸린다고 그래요.
아하. 아하.
그때까지 자칫 잘못하면 또 어디로 튈지도 모르니까 주변에서 교민분들께서 힘드시겠지만은 주변에 좀 이렇게 보초를 좀 서주십사.
네. 네. 아하.
저는 그걸 부탁드리고 싶어요.
근데 황 소장님, 어제 우병우가 나온 청문회에서도 우병우 입을 결국 열지, 열지 못했는데 정유라를 강제 송환, 귀국시킨다 하더라도 특검팀이 정유라 입을 열 수 있을까요?
저는 열 수 있다 봅니다.
아하.
정유라는 격리시켜서요.
네.
한 삼, 사일만 하면 입을 충분히 연다 봅니다.
아하.
근데 정유라가 중요한 게요. 지금 아마 유럽에 빼돌리는 돈을 최순실이 아마 자신의 대리인 명의로는 안 했을 겁니다. 지금 조력자가 한 십 명 정도 있대요.
아.
돈이 많으니까 조력자도 있겠죠.
네.
오랫동안 붙어서요.
그러네요.
최순실이 제가 볼 때는 한 이삼십 년은 어떻게 보면 자기 아버지가 살았을 때부터 독일에 재산들을 갖다가 빼돌리기 시작했다고 봅니다.
네. 네. 네.
근데 이제 자기 집안으로서는요, 박 대통령이 대통령 임기가 끝나면 더 올라갈 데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때부터는 뭐겠습니까? 조사받을 일만, 여태까지 해먹은 거에 대해서 조사받을 일만 남았죠.
아하.
그러면 국내에 있으면 모든 것들, 재산이나 이런 관계들이 다 조사를 받게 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딸이 출산을 해서 국내에 소문이 날까 봐 독일로 옮겨서 말을 탄다라는 거는 핑계에 불과하고요.
아하.
그것도 비용이 많이 드니까 삼성에 전가한 거고, 가장 중요한 그 독일의 목적은 독일로 아예 그냥 이주를 해서 그쪽에 유럽 전역을 독일을 기반으로 해서 전역에다가 돈을 갖다가 빼돌리고 그걸 관리하고 거기서 아마 이렇게 살라고 했던 것으로 봅니다.
네. 네.
그래서 독일 검찰은 지금 범죄 조직, 그러니까 조직 범죄로 보고 있습니다.
아하.
그래서 이게 조직 범죄가 아닌 경우에는 돈 세탁이 아마 오 년인가 그렇고요. 이 조직 범죄면 무기징역까지도 가능한 부분인데 이거는 지금 사람들이 여러 명이 끼어들어서 수백 개의 페이퍼 컴퍼니를 만들었고 그 규모가 조 단위에 이르기 때문에 조직 범죄다.
허허. 네. 네. 네.
이래서 이게 굉장히 그, 그 큰 부분인데요.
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우리 스스로를 한번 봅시다. 독일 검찰이 수도 없이 인터뷰를 하고 언론 보도를 통해서 또 한국 측에 왜 공조를 요청 안 하냐고 이야기할 때요. 우리 내부에서 어느 언론이고 누구든 왜 검찰이 정유라에 대해서 또 독일의 공조 수사 협조 요청을 안 하느냐.
아하.
검찰로는 그렇게 하면 지금 시간이 많이 걸려서 곤란하다 했는데 정말 그 뒤로 한번 보십시오. 한 달도 넘는 시간이 더 흘렀습니다.
네.
자, 그때 공-, 수사 공조 요청을 해서 벌써 잡아왔고 전모도 파악했을 거예요.
그럴 수 있어요. 네.
자, 그것 자체가요.
네.
이미 실마리를 갖다가 열기 시작하면 감당할 수 없는 일이 있기 때문에 이 판도라의 뚜껑을 갖다가 검찰 스스로가 닫은 거고요.
네. 네. 네.
그 사실을 언론 누구도 보도하지 않고 오히려 정유라 얼굴도 요즘에 언론에 저렇게 공개적으로 나오지 얼마 전까지 뿌옇게 해줬지 않습니까?
아하. 그렇습니다. 네.
저 사람이 미성년자입니까? 지금 그 자기가 저지른 범죄의 수혜자이자 공범이고 주범 중에 한 명인데요.
네.
그 왜 정유라에 대해서 판단하는 부분은 최순실과 다르게 판단하냐?
네.
이 이중성은 어디서 나왔고 왜 정유라를 가볍게 여겼냐?
아하.
왜 언론은 정유라를 안 켰냐?
네.
진짜 자성할 일이라 봅니다.
아하. 저희 언론 자성하겠습니다.